이거 왜 일 번인 줄 알아? 강아지는?
왜?
내 마음속에 일 순위라서 일 등이야 다. 마라톤 할 거야 오늘? 할 거야? 마라톤? 오 킬로미터 완주 할 거야? <laughs> 아무 생각 없. 그 와중에 <laughs> 거기 쉬했지? <laughs> 거기에 너무 전속력 뛰지 마. 페이스 조절해야 돼. 페이스메이커. <laughs> 잘 뛰네. <laughs> 삼십 초 뛰고 걷기 모드.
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한쪽만 해.
개가 보입니다.
가까우니까. 근데 우리 저 뭐야 우리 집 쪽에서 가는 것도
그쪽도 있지. 잔디밭에서 미국 강아지처럼 잔디밭에서 지금 뛰고 있어.
어?
길이 너무 예뻐.
어. 엄청 좋네.
어.
이런 데를 나올 거 그랬네.
그러게. 여태 몰랐네.
찾아보게. 네잎클로버 하나 찾을래나?
거기 네잎클로버 하나 찾아와. 엄마 행운 오그러.
맛있죠? 뭘 씹기나 해. 씹지도 않고. 혜진아, 이리 와. 가자. 안녕. 안녕히 가세요. 대박 사건.
어떻게 알았어, 근데?
아니 내가 어 시츄 몇 살이에요? 이렇게 물어봤는데 어 제 개 혹시 아니에요?
어.
어제 라방 막 이러던데.
어, 진짜?
어 대박 사건. 와. 아, 네. <laughs> 저분 지금 가시는 분이 해피해피 채널의 지금 주인이십니다. <laughs> 해피 잘 가. 신경도 안 써. <laughs> 해피 빠이빠이. <laughs> 복이. 복이 유튜브 스타래.
<laughs> 우와, 신기하네.
<laughs> 그러게. 남복숭 선수 기권입니까? 기권이에요? <laughs> 여러분 복숭이 뻗었어요 지금. 네, 뻗었는데 근데 댕댕런은 <laughs> 이거 안아서 가도 되고 가방에 넣어도 되고 유모차 타도 되고 다 돼요.
아니, 이거 바닥에 뻗었는데.
그래서 복숭이는 계속 갑니다. <laughs>
아니, 댕댕런인데 뭐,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, 진짜.
댕댕런인데 지금 휴먼 런이 됐어. 사람 런. <laughs> 가자. 이거 봐. 안 간대. 가자. <laughs> 못 가겠대.
저 뒷다리 봐봐. 완전 뻗었어.
진짜. <laughs> 포기. 어쩜 이렇게 지금 거의 사 킬로미터니까 그치?
응.
근데 복숭이 거의 네가 안고 일 킬로미터 걷지 않았어?
어찌됐든 저찌됐건 참.
<laughs> 잠깐 쉬어갑니다.
와. 가자, 가자. 어, 그래도 일어나서, 일어나서 가네.
안고 갈까? 힘들어하는데.
네, 이제 남복숭 선수 결승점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. 남복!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 남복! <laughs> 오 킬로미터 완주를 축하드립니다. 남복숭 선수. 일 번 선수. <laughs> 자랑스럽게 완주했습니다. 이유. <laughs> 몇 번 앉았어, 목이? 어? 만 번 앉았지, 만 번.
거의 뭐 앉아, 마지막에는 뭐 앉혀서 왔지.
<laughs> 목이, 어구 잘했어.
남겨서.
어구 시상해. 어이. 마라톤 다 했어? 네? 내버려, 내버려. 기쁨의 세리머니. <laughs> 기뻐? 아, 세리머니. 아우. 여기 신났어? 거기?
오늘이 보니까 뭐.